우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1장 1절에서부터 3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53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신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러면 다음 주에는 우리 윤영애 장로님하고 송현우 지사님하고 예, 이렇게 같이 듀엣으로 특송하는 걸로.
좋아요.
예. 하나 이제 우려가 되는 건 이렇게 이제 앵콜 하신 분을 이렇게 특송을 시키면은 다음 분은 앵콜을 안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우려는 되는데 일단 그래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여경 장로님하고 우리 송현우 지사님하고 다음 주에 특송. 예. 아니 같이. 예, 왜냐하면 우리 장로님이 앵콜을 하셨기 때문에. 예.
저는 빼주세요. 저는 앵콜 거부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같이 하세요. 이렇게 예, 같이 반주라도 이렇게 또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송현우 지사님 특송 잘 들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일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 이제 판단 그리고 그 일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되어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신의 그런 어떤 지식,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하고 이제 결정하는 일들이 우리들의 이제 삶 가운데 놓여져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한 가지 더 먼저 생각할 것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앞서 이런 일들을 우리가 이제 결정하고 판단을 하게 되어질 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이제 주님께 한번 물어봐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께 이런 일에 대해서 이런 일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우리 주님께 먼저 묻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히브리서 이 1장 우리 1절에서부터 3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 상속자라는 그 개념 속에 그것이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상속자는 우리가 이제 뭐 죽은 사람의 어떤 그 유언이나 이런 어떤 그 이 재정 상태를 통해서 뭐 자녀들이나 거기에 명시된 사람이 이 뭐 재물을 상속을 받든 부동산을 상속을 받든 어떤 것을 상속을 뭐 받는 일이 전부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상속자의 의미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창조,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창조하신 일에 관여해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모든 그 분야에 있어서 우리 주님이 다 만드시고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최후에는 걷어들이는 일까지 이 행하는 그런 어떤 이 모습이 이 상속자의 개념 속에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통치자의 어떤 삶도 있는 반면에 걷어들이는 자의 입장에서 이 상속자의 영역이 놓여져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주님을 만유의 상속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유라는 그 의미는 이 세상 모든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유의 주, 만유의 주 이 주님을 우리가 이제 찬양을 하게 되어진 이 세상의 모든 것 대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만유의 상속자, 이 모든 것의 상속자가 되시고 오늘 이제 말씀 가운데도 그는 본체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참 이게 기독론이에요. 우리가 이제 기독교의 우리가 이제 기독교라는 종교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그 기독론, 바로 이 기독론이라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삶의 모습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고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시고 하나님의 형상 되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런 모습들이 이 상속자라는 개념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분이 우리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느냐? 죄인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그게 1차적인 목표고, 두 번째는 뭐냐? 씻음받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다 양자의 영을 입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다 양자의 영을 우리가 가진 자로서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느냐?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 아버지. 우리 이제 개역 한글에서는 아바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개정 개역에서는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빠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의 자녀, 우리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을 수 있는 이런 상속자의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뭐 누리는 것들을 우리가 상속받는 것도 참 좋은 일이겠지만 더 위대하고 훌륭한 일은 뭐냐? 하늘의 기업을 우리가 상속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 상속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자, 그런데요, 그냥 우리가 상속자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상속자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세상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기는 삶. 이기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기는 삶을 삽시다.
이기는 삶을 삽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제일 먼저 1차적인 그런 이 타겟이라고 얘기하는 이 사탄, 마귀, 이런 어떤 그 영적 그 세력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 이런 영적 세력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리의 무기는 의의 병기가 되어야 되는데, 그 의의 병기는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되어질 때 우리가 의의 병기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전신갑주.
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우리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하죠. 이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평안과 복음의 신을 신고 그리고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가지고서 무장되어진 우리 하나님의 군사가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의의 병기라는 것이죠. 이 의의 병기를 갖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사탄과 마귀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영적 세력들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세력들과의 싸움이 참 힘든 것이죠. 우리를 무너뜨리게 만드는 이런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들과의 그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우리가 취해야 한다는 것. 이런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두 번째 우리가 이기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세상 속에 놓여져 있는 세상의 가치관, 이 성공주의 문화 속에 놓여져 있는 가치관들을 우리가 극복하고 이기게 되어질 때 우리는 상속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여러분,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육체의 정욕이라든지 안목의 정욕이라든지 이생의 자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믿음 안에서 다 이게 승화시켜야 돼요. 극복해 나가야 돼요. 근데 이런 세속주의적인 가치관을 우리가 끌어들여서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이런 어떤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탐욕, 그다음에 거짓, 분노, 시기, 이런 어떤 이기주의적인 마음, 이런 것들을 우리 안에서 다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느 그 유튜브 채널을 보다가 그 해병대 그 수색대원이 되기 위한 그 훈련 그 과정을 잠깐 보게 되었어요. 야, 일반 그 병영 체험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이 생활일 텐데 해병대 수색대원이 되어지는 것이 저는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처음 봤거든요. 이제 그런데 한 그 사병이 이제 그 기자가 이제 질문한 거예요. 당신은 왜 이 힘들고 힘든 이 수색대 해병대 수색대에 지원을 했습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사회생활을 하게 되어질 때 너무 이 분노 조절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해병대에 들어와서 이 병영 생활을 하게 되어지는데 아직도 그 분노가 사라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서 저는 이 해병대 수색대에 지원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해병대 수색대 그 기간이 얼마나 되냐? 10주 과정, 10주 과정. 아주 뭐 그 과정별로 이렇게 쭉 이렇게 해주는데, 야, 이게 뭐 일반 그 사병들은 뭐 거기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도 없겠더라. 그리고 거기는요, 한번 이제 들어가게 되어지면 자원해서 들어가는 건데, 일반 이제 병사들이 자원해서 그 해병대 이제 수색대 이제 그 훈련에 들어가는 건데, 도중에서 어떤 그 이제 점수를 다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요. 근데 미달이 되거나 탈락이 되면 그 중도 탈락이 다시 자대 배치, 자기의 그 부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과정이더라고요. 한 병사가 이렇게 자기의 그 분노를 조절하기 위해서 저는 이 해병대 수색대에 지원했습니다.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에, 아, 그래. 이 분노라는 것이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어지면 이 좋지 않은 그 감정으로 인해서 서로 다툼이, 갈등이 유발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병은 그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서 그 정말 지옥과 같은 훈련 과정에 지원을 하게 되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 이런 어떤 상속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질 때 이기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 중에 한 과정인 거죠. 뭐 거기에는 탐욕도 있고 정욕도 있고 분노도 있고 이기심도 있고 이기주의적인 그런 여러 가지 우리들의 마음속에 이런 부정적인 요소들이 있는데, 하나의 요소들을 우리가 제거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우리 삶의 부분 부분 속에 이 남겨져 있는 이런 죄악의 요소들을 우리 안에서 이 몰아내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 상속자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더라. 우리 신앙생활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 그냥 주어지는 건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그만큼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소위 말해서 노력하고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충성하는 삶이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상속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삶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 받은 그런 삶으로서 우리 하나님 나라 그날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죄악의 요소들과 끝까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기는 삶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위대한 상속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들이 끝까지 그 상속자의 삶을 포기하지 말고 그 상속자의 삶을 쟁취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날을 우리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서 또 예배와 찬양으로 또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상속자인 줄로 믿습니다. 죄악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통하여서 이 세상 속에 놓여져 있는 죄악의 요소들과 끝까지 싸워 실패와 좌절이 아닌 승리와 영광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